오늘의 주인공 등장!
메인.
이게 메인이에요?
예, 이게 명품 조개 대짜입니다.
우와, 4명이서 10만원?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배 터집니다. 영흥도 조개구이 맛집 바로 40번 춘향이네로 갑니다.
모든 조개는 조개살이 떨어지면 드시면 됩니다. 이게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치즈 녹으면 드시면 돼요.
조개살하고 치즈가 녹네.
치즈가 녹으면 공격 준비 완료!
짜고요.
너무 부드러워서 바로 녹아요.
부드러워서 혀가 먼저 도망가는 중.
대야.
탱글한 대합살 위에 치즈가 폭 안겼다. 지글지글 가리비살이 춤추는 중.
이야, 이건 뭐 기가 막히네. 이야. 와사비를 딱 찍어서
한 입에 쏙! 여기에 소주가 빠질 수 없죠. 자, 갑니다.
기가 막히네. 아.
이 맛에 산다.